빛나핑 어디 있는 거야, 초롱? 있으면 빨리 나와봐, 아롱. 어디 있는 거야, 쭈. 아무리 찾아봐도 빛나핑이 없네. 어? 얘들아, 왜 거기 모여있어? 어? 저기 뭔가 있나? 가보자. 그래. 에? 아, 빛나핑. 에? 저기 왜 빛나핑 있지? 빛나핑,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빛나핑, 너 거기서 뭐해? 초롱. 오늘 가, 다 같이 놀이고, 우리 다 같이 놀이공원 가기로 했잖아. 초롱. 거기서는 어떡해? 빛나, 미안하다. 어, 얘들아, 맞다. 애들이랑 같이 놀이공원 가기로 했는데, 빛, 아, 아니, 우리 다 같이 소풍 가기로 했잖아, 넷이서. 맞다, 소풍 가기로 했지, 빛나. 어떡하지? 이건 오늘 하기로 한 거니까 우선. 미안해, 얘들아. 오늘 내가 이걸 하기로 해서 말이야. 왜? 원래부터 약속 잡았었어. 아니, 오늘 하기로 한 거야. 오늘 내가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이걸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아니, 아니. 아침 여덟 시부터 했지. 근데 벌써 사람들이. 우와, 빛나핑 너무 예쁘다, 샤샤. 근데 너무 무리하지 마, 꾸리. 그렇지. 약속 있으면 가야지, 뻔히. 버린 그건 안 예쁘다고. 약속 안 지키는 건. 빛나, 나답지 않, 아, 잠깐만요. 아까 얘가 소풍 가기로 했다고 말한, 말한 거로 돌아갔다며. 아, 우리 다 같이 넷이서 소풍 가기로 했잖아. 잠깐만요. 우리 다 같이 소풍 가기로 했잖아, 초롱. 아, 맞다. 어, 어, 빛나핑 어디가? 저기, 저기 관리하는 아저씨, 네? 왜요? 혹시 저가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거 다 챙기세요. 어, 근데 가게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럼요. 빛나핑이 매우 유명하니까 가고 싶은 데는 안 되니까 가야죠. 근데 말랑 빛나핑 너무 예쁘다, 말랑. 빛나핑 더 하면 안 돼? 응?
빛나, 미안해. 그건 안 될 것 같아. 잠깐만요. 빛나 스타큐브에 아크릴케이크 넣고 창고에 내가 마법을 넣어놨으니 얘들아 빨리 가자. 빛나, 그래. 제가 놀이공원 장난감은 없고요. 그냥 갔다 갈게요. 잠깐만! 조금만 더 촬영해줄 수 있나요? 빛나, 어, 빛나 핑추, 너가 급한 일이라면 금방 끝내주쥬. 맞아, 초롱. 놀이공원은 오리하니까, 아니, 영화관, 아니, 소풍 가기로 했다고요, 그냥. 아니, 그래. 소풍, 소풍 가기로, 소풍은 언제든 갈 수 있으니까. 초롱. 밤에 늦게만 안 가면 돼, 초롱. 알았어, 빛나. 금방 할게. 이거 아크릴케이크는 어느 거 해도 되나요? 그럼요. 그럼 우리도 해도 되나요, 초롱? 그냥 하루 종일 이것만 하고 싶어졌어, 초롱. 저도 해도 되나요? 저 빛나핑 친구예요. 아주 소중한 친구죠. 말랑 여기 빛나핑만 해야 돼. 그래, 그게 맞을 것 같아. 초롱 아니거든. 관련 아저씨 혹시 저도 들어가도 되나요? 빛나핑은 친구신가요? 빛나핑 친구랑 들어가도 돼요? 네네, 들어갈래요. 아, 친구, 친구분이시구나. 어? 종핑 왜 들어왔어? 여기 나만 들어와도 되는데, 정말? 어, 우리 좀 들어오자. 아, 잠깐만요. 그리고 친구들 여기 있었다. 자, 제 친구들. 자, 한 명씩 이름을 말해주세요. 응, 제가 이제부터 친구들 소개해드릴게요. 빛나. 우와, 빛나뺑이 직접 제 말로 할 건가 봐, 말랑. 우와, 기대된다. 그러게, 그래. 근데, 안녕하세요, 아롱. 제 이름. 자, 각각 한 명씩 말해주세요. 뭐야? 빛나뺑이만 한 게 아니었어, 말랑. 아쉽다. 그래도 다 빛나뺑 마음이니까. 아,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그래도 다 빛나뺑 마음이니까. 그래, 샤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어울, 저는 어울림이 지니뺑 아롱뺑입니다. 전 쌍둥이 동생이 있어요. 제일 좋아하는 건 쌍둥이 동생 다롱뺑. 그리고 다롱뺑이랑 노는 것이에요. 싫어하는 건 다롱뺑이랑 싸우는 것, 다롱뺑은 아, 다롱뺑이 아픈 거, 그리고 저거 다롱뺑, 저 때문에 다롱뺑 아픈 거예요. 그리고 다롱뺑이 저 때문에 슬퍼하는 것, 우는 건, 그리고 다롱뺑.
그리고 내 차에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나 알겠지만 사랑이 티니핑 아쭈핑이라 누구나 알 사랑이 티니핑 아쭈핑이라고 해요. 쭈. 저는 지하철 전, 저는 며칠 전 저는 지하철에 일했고 한 명 한 명씩 친구들이 오면서 갔어요. 근데 이제는 일하지 않게 되었죠. 쭈. 저기 있는 친구들이 바로 저희 저가 일하는 디저트샵의 친구들이에요. 우와. 초롱 안녕하세요. 저는 소망이 티니핑 초롱핑입니다. 저는 저도 디저트샵에 가가지고 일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하츄핑이랑 성격이 바뀌기도 했고요. 우와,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렇지만 바뀐 것도 좀 좋긴 했어요. 밖에 있을 때는 저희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죠? 맞아요, 쭈. 그럼 저희 소마, 저희 이름을 그럼 빛, 빛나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이제부터 얘네 셋도 나쁜 말고 얘네 셋도 이제 어 얘네 팬이 팬들이 많아졌다. 우와, 아롱핑 너무 예뻐. 그래. 저랑 사진 한 장 찍어요. 그래. 어, 그래요, 아롱. 잠깐만요. 자, 빛나핑 오케이. 스타큐브 잠깐만. 그, 이젠 스타큐브 연결시킴. 그리고 아롱핑이랑 찍을 사람이 연결해서 이렇게. 아롱 여기 서세요. 네, 그래. 여기는 제 얼굴 들어져 있진 않지만 하나, 둘, 셋. 우와, 너무 예쁘게 나왔네. 고맙습니다. 어, 말랑, 소아, 초록핑. 나랑 같이 찍어 말라. 저랑 같이 찍어요, 초록핑님. 아, 그래요, 초록. 팬들이 많아졌네. 우리도 다. 아쭈, 내가 가장 없는 것 같아쭈. 아니, 잠깐만. 아! 됐다.
그러게 하츄핑, 너는 지금 팬이 안 오고 있는데 끝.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체크. 됐습니다. 쪼롱 여기 사진이요. 우와, 고맙습니다, 말랑. 샤샤, 저랑 같이 찍어요. 저랑도요. 저랑, 어, 나도 빛나핑이랑 나도요. 한 번 더 찍을래요, 이번에.
저녁에 저녁 안 먹으면 빠질까요?
나도, 나도. 어?
저녁에? 하루에 이
나는 역시 우리 언니지. 어? 나도 언니, 언니한테 갈까?
그치. 하루 두 끼.
아, 그냥 빛나핑 님이랑 먼저 사진 찍고.
저녁을 안 먹어야 돼.
근데
나 그렇게까지 많이 안 먹는데. 움직임이 없나?
많이 안 먹는데 움직임이 적어서 어, 앉아서 그러니까 책상에서도 이런 거 해란다.
빨리 말해. 빠빠. 난 하츄핑한테 갈게.
이런 거 있잖아.
아, 나는 빛나핑 칭찬합니다.
이거 이거 일어났다가 이거 어, 어 된대.
향수 난 너한, 나만이라도 너한테 갈게, 향수.
이게 이게 배 뱃살이 들어간대.
츄, 고마워. 어?
저녁만 하고 한 이 주 동안.
잠깐만요.
버스 여쿠.
향수, 네, 저도 저만이라도 하츄핑님이랑 할게요.
아, 그건
어, 그래, 고맙습니다, 츄.
감량하고 그때 한창 저녁 안 먹었을 때 살이 좀 막 일 킬로그램 그렇지.
으아, 다 같이 찍을 수가 있나.
저녁을 안 먹었어. 먹지도 않아. 일단 일주일 동안 정신.
근데 저녁하고 이틀 아침.
저거 타 먹는 것만 먹을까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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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만 먹었지? 그것만 먹고 먹지
으아, 너무 좋다.
그래도 또 그랬다가 또 그래.
얼마 안 남았어.
저녁에는 타 먹는 것만 먹어봐.
어, 그래.
어.
먹지 말아야지. 간식 먹지.
민나.
하나 더 사야 되겠다.
어.
선식을 하나 더 사야 돼.
잠만요 오세요, 샤샤.
점심까지만 먹고 저녁 먹지 말아야겠어.
눈 끝, 저는, 눈.
그러면 있잖아. 점심은, 점심이란 거, 영수 엄마가 한 세 시 반에서 네
응. 어, 이게 뭐, 잠시만요, 이모님.
하나, 둘, 셋.
시 간에 먹어놔.
어, 잠깐만요. 여보세요?
우와, 진짜 잘 나왔다. 고맙습니다.
머리
말랑, 나도 할래, 그냥. 으악, 우리도 있던데. 으, 줄 서주세요.
선식을 더 시켜야 되겠다. 아, 저기 막 상점에도 있고 사야 되겠다.
아, 잠깐만요. 우와.
먹지 그래, 맛있어.
빛나.
미역국 맛있어.
말랑.
보자.
하나, 둘, 셋. 체크. 하나, 둘, 셋. 체크. 저희 한 번만 더 찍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빛나.
김청결이 너 언제 샀냐?
예전에.
왜 엄청 요즘에 썼잖아, 뭔 소리야.
하나, 둘,
어서 빨리 나서.
아, 하나, 둘, 셋. 우와, 너무 예쁘게 나왔다. 카메라 왜 이렇게 좋아.
너 어떻게 알아?
음, 포실 내 차례.
가야 되겠구만.
어, 하나, 둘, 셋. 와, 고맙습니다. 내 차례 츄. 하나, 둘, 셋. 체크. 하나, 둘, 셋. 체크. 하나, 둘, 셋. 체크. 아, 진짜 저 아까, 아까 했던 것 같은데. 아이, 아이, 아이. 그 누구냐? 아롱핑님이랑 했잖아요, 빛나. 아, 맞다, 맞다. 하나, 둘, 셋. 체크. 휴. 이제 내 차례다, 츄. 빛나. 그럼. 말랑 빛나핑님 좀 한 번만 더 같이 하면 안 되나요?
아, 빨리 하자.
말랑? 아, 어? 어, 그냥, 나 그냥 초록핑님이랑 할까? 아, 아니, 치우, 나랑 그래도. 아, 알았어요. 딱 한 번만 할게요. 자, 그럼 이거 바꾸어야지. 아, 맞다. 여기 아크릴 기능이 있으니. 아, 왜 제 거는 빛나? 제 거는 안 나왔는데.
야, 엄마가 너 신세계 사왔다.
아, 아. 아, 그거는 그냥 그렇고. 치우. 그냥 이거 지울게요, 그럼. 치우. 하나, 둘, 셋.
캐, 캐, 디리, 디리, 피. 디리, 디리, 피. 디리, 디리, 피.
향수, 그럼 난 이제 전 이제 갈게요.
어?
나는 날 나는 똑같이
민나삐님. 자, 민나삐님 너무 좋아요. 팬이에요, 팬. 저도예요, 팬이에요, 뽀뽀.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새로운 시즌이 나오고 너무 좋아요. 팬이에요, 팬이에요. 아, 완전 맞네, 빛나. 네, 네, 알았어요. 근데 또 책 읽으려고요, 빛나? 아, 그건 아니고. 너무 좋아요. 저희랑 하룻밤만 있으면 안 돼요? 집에서? 아, 근데 다 같이 어떡해. 티셔츠샵에서 한 번만 일하면 안 되라고요. 추. 아, 빛나. 그건 좀 수도 있고. 알아. 어? 무슨 일이야? 얘네들, 어, 우리 내 팬들이 계속 지하철에서 일하래. 보스, 제발요. 아, 아루, 그건 좀. 그럼 아로피님이라서 그래주세요, 뭐래. 아, 음. 샤샤, 난 그거, 난 민나피님이 그러는 거 반대해, 샤샤. 나도. 츄, 나도 그렇게 하지 뭐. 왜냐면 민나피님이 싫어하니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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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사실, 나, 나도 어쩔 수 없지. 난 가고 싶지 않으면 가, 가지 않아도 돼요. 그래, 뭐, 빛나. 총핑 어떡할지 내가 너무 좋은가 봐. 그럼 좋은 거 아니야? 좋긴 한데, 지저잡에 같이 가자고 하잖아. 근데 반대한대, 이제. 누가 한 명, 두 명이면 반대한다고 해서. 그렇구나. 츄, 너가 반대한다고 했어. 어. 파란색이고 머리 하나라네. 아, 걔 긍정이지, 니 빼샤빼야. 아, 그렇구나. 내가 맨날 까먹어. 아. 츄, 난 한 장도 못, 난 딱 한 장만 찍었어. 츄, 더 찍고 싶어. 제 핀들 다 모두 모여보세요, 츄.
사랑스럽고 배려가 넘치는 사랑의 집배가 뺑입니다. 더 예쁘게 나오는 돌아왔. 어때요? 지금 예쁘나요? 예쁘게 노는데 찍고 어, 언니잖아. 난 찍을래. 샤샤 나도. 어? 이, 나도. 벗을 나도. 안치뺑이니. 나도 한번 와서 찍지 뭐. 나도. 역시 아까도 많이 찍지. 지금은 영업 종료해서 내일 찍을게요. 아 뭐야 뽀실. 안 찍을래 난. 나도. 아 지금 빨리 찍는 게 나아요. 우리는 내일 시간이 없어. 저도 내일 시간 없어요. 내일 진짜 남는데 오늘만 딱 쉬는 거라고. 일요일이라서 내일부터 바로 이제 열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뽀뽀. 맞아. 음, 맞아. 아, 그럼 지금 찍을까요? 지금 영화 종료해요. 아, 종료야, 아롱.
그러니까 내가 말했지.
하지만 내일 지역자발을 열어둔다면 어쩔 수 없지, 아롱.
먼저 먹지 말랬지. 어?
와, 너 친절하시다. 샤핑, 하트팽보다 뽀실.
이렇게 안 먹고 가서 배고파 어떻게 살아?
하트팽이면 당연히 찍은, 찍게 할 텐데.
야, 너 왜 입맛이 없어?
뽀실.
어?
그럼, 그럼. 아, 아무래도 계속 이렇게 써줘가지고 잠깐만요. 저 세웠고요.
왜 밥을 안 먹고 그래?
마저 해볼게요. 아,
미역국도 싫대.
그때 너무 많은데 이제 다 찍었다고 해요.
야, 그랬다가 키 안 크지?
자, 다 찍었으니 이제 우리 가볼게요.
<laughs> 할머니가 미역국 먹으면 키 큰다 했는데. 에, 어떡해?
네.
이거.
음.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시 만나요. 안녕. 오.